예, 저 앞에 트랙, 어, 차가 빠져서 지금, 어, 칠팔일공이라는 트랙터로 꺼내고 있습니다. 나오려나? 아이고, 계속 밀려간다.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. 박, 앞바퀴를 너무 많이 돌린 것 같은데 오 톤 차가. 아이고, 저 넓은 길에서 왜 빠졌을까? 자, 다시 도전. 올라올, 올라오려고 한다. 올라, 어, 올라왔다. 네, 올라왔습니다. 이야, 옛날 생각나네. 옛날에 제가 끌고 다니던 트랙터입니다. 처음, 맨 처음 샀던 트랙터. 어, John Deere 칠팔일공 백칠십오 마력. 어마어마한 장비입니다, 저거.